Light speed track, baby, I'm coming back to your little shack in space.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본격적으로 결혼식 진행에 앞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사회자 이선호입니다. 어, 저는 신랑의 친한 형이자 신랑 신부의 직장 동료로 두 사람의 행복하고 아름다운 앞날이 시작될 결혼식 사회자를 맡게 되어 영광이며 감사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예식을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신랑, 신부, 그리고 양가 부모님을 대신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식을 시작하기에 앞서 안내 말씀 먼저 전해드리고 예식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오늘 두 사람의 예식은 내빈 여러분께서 예식의 증인이 되는 주례 없는 결혼식으로 진행되겠습니다. 두 사람에게 더없이 소중한 날이니만큼 하객 여러분들의 멋진 미소, 따뜻한 박수와 축하를 아낌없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조민영과 신부 구예림의 성스러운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해주세요.
먼저 신랑 신부 입장에 앞서 양가 어머님의 화촉 점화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양가 어머님이 입장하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진행해주세요.
신랑 어머님께서 먼저 화촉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신부 어머님께서 화촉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길 바랍니다. 한 가정이 된다는 의미를 담아 양가 어머님의 상호간의 맞절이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상호간의 맞절. 이어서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하객 여러분께 인사. 양가 어머님께서는 천천히 혼주석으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진행해주세요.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양쪽 화촉에 환하게 불을 밝혀주셨습니다. 이 한 쌍의 화촉은 두 사람의 새로운 인생의 등대이자 등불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신랑의 입장이 있겠는데요. 뒤편에 늠름하고 멋진 신랑 조민영 군이 서 있습니다. 힘차게 입장하는 신랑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행복한 미래를 위해 힘차게 입장하고 있는 신랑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진행해주세요.
오늘 예식의 주인공이자 지금 이 순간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우리 신부 구예림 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아름답게 빛나고 있는 신부가 사랑하는 아버님과 함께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소중하고 중요한 시간인 만큼 굉장히 떨리는 순간일 텐데요. 한 걸음 한 걸음 떨리는 걸음 내디딜 때 여러분들의 따뜻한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신부 입장.
신랑 조민영 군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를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사랑이 듬뿍 담긴 박수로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는 하객 여러분을 향해 서주시길 바랍니다. 혼인서약 안 들어가나요?
맞절부터 합니다.
맞절이요?
맞절 진행해주세요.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신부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 가장 중요하고 아름다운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두 사람이 부부로서 첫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부모님과 일가 친척 그리고 내빈 여러분을 모신 가운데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신랑 신부는 하객 여러분을 향해 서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읽어주세요.
다음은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서로에 대한 약속을 직접 적어왔다고 하는데요. 큰 박수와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은 이곳에 함께해 주신 하객 여러분 앞에서 부부가 되어 사랑하고 존중하며 평생을 함께할 것을 서약합니다.
나 조민영은 언제나 당신의 자랑이 될 수 있는 좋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나 구예린은 당신의 가장 좋은 친구로 행복을 나눌 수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서로를 생각하고 아끼는 따뜻한 마음 변하지 않겠습니다.
사랑받고 또 사랑하며
항상 서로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지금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사랑하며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조민영,
신부 구예린.
사랑과 진심이 가득 담긴 신랑 신부의 사랑의 서약 잘 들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맺은 약속이 잘 지켜지고 신랑 신부에게 밝은 미래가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이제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됨을 선언하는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혼선언문은 여기 계신 내빈 여러분을 대표해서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조민형 군과 신부 구예림 양은 많은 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 사회자 이선호.
다음 진행해주세요.
다음은 두 사람에 대한 따뜻한 격려와 축복을 담은 신부 아버님의 축사를 듣겠습니다. 신부 아버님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인공 신부 구예림 양의 아버지 구본학입니다. 신랑 민영이를 멋지게 반듯하게 잘 키워주시고 저희 딸을 예뻐해 주신 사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두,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소중한 주말 먼 길 마다 않고 와주신 가족 친지분들 네, 네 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작년에 저희 부부 결혼 삼십 주년이었습니다. 늘 가족을 중심으로 저희 아이들에게 자극이 되어주었던 효부 박옥순 여사, 그동안 수고 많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저희, 저희 부부가 열과 성을 다해 키운 예림이가 오늘 이렇게 결혼하여 독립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사랑하는 민영이를 만나 가족의 품을 떠나 새로운 출발을 한다니 시원하기도 섭섭하기도 하며 만장이 교차하는 날입니다. 예림아, 지금까지 엄마 아빠가 아름답고 소중한 추억을 사랑을 줘서 너무 행복했다. 넌 항상 잘 웃고 우리에게 선물 같은 존재였어. 근데 아빠는 좀 더 살갖고 따라가지 못한 것이 아쉬움이 남는구나. 남은 사랑 보따리는 이제 민영이가 모자 채우리라 믿는다.
우리, 우리 사위 민영이 우리 예림이 아껴주고 많이 사랑해줘서 고맙다. 우리 부부 사이에 가면서 지나치게 참고 기다리면서 살지 말고 서로 소통하며 믿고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 바란다. 사랑하는 내 딸 예림아, 사랑하는 사위 민영아, 너희들이 선택했으니까 책임지고 행복하게 잘 살기 바란다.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축사의 말씀 너무나 잘 들었습니다. 아버님께서 해주신 좋은 말씀은 신랑 신부가 앞으로 나아가는 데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아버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두 사람에 대한 따뜻한 격려와 새 가정의 귀감이 될 소중한 축사를 신랑 아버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신랑 아버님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결혼하는 신랑 조민영의 아버지 조성원입니다. 소중한 주말 시간에 저희 아이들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친척 여러분과 하객 내외분께 가족 대표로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예쁜 따님을 저희 가족으로 맞을 수 있도록 잘 키워주신 예림이 부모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민영이를 든든하게 멋진 청년으로 이십팔 년간 잘 키워준 제 아내 박희옥 씨, 민영 엄마 수고 많았습니다. 저는 평소 자식은 부모에게 좀 이기적이어도 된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옛말에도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민영아, 넌 성장하면서 엄마 아버지에게 이기적인 모습보다 우리에게 헌신하면서 다정한 딸 같은 막내 아들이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민영아 참 고맙다. 이제 그런 헌신과 사랑은 오늘 이후로 덜 해도 된다. 오늘부터는 너희 안에 있는 예림이에게 모두 쏟아부어라. 그래도 난 괜찮다. 엄마는 미래에 다시 한번 물어봐라. 엄마와 아버지는 너희가 건강하면서 행복하게 알콩달콩하면서 살아가는 모습만 봐도 이젠 행복할 것이다. 민영아, 예림아, 끝으로 당부하고 싶은 것은 부부간의 언행에 조심해 주길 바란다. 부부간에 무심코 던진 말실수가 평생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로 남을 수 있고 서로에게 불신의 씨앗이 될 수 있으니 각별히 신경 써주길 바란다. 그리고 결혼은 사랑을 전제로 하지만 결혼 생활은 서로의 비전을 공유하고 목표를 함께해서 서로의 삶의 공통점을 찾아가는 길이다. 민영아, 예림아, 그리고 살다 보면 세상이 녹록지 않을 때도 있다. 힘들고 어딘가 기대면서 쉬고 싶을 때 언제든 찾아와라. 너희들 품어줄 마음의 공간을 이 아버지와 엄마가 항상 비워두겠다. 자, 이제 출발이다. 멋지게 행복하게 살아가길 이 아버지가 두 손 모아 기원한다. 그리고 오늘 끝으로 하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맛있는 점심, 점심 식사 드시고 돌아가시는 길 안전 귀가하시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신랑 신부가 나아갈 미래에 큰 힘이 될 말씀을 해주신 신랑 아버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가 준비한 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얼마나 부모님을 존경하고 사랑하는지에 대해 짧지만 진심을 가득 담은 영상을 준비했다고 하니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
I used to shut my door when my mother screamed in the kitchen. I turned the music up, get high and try not to listen to every little fight. 'Cause neither one was right. I swore I'd never be like them, but I was just a kid back then. The older I get, the more that I see, my parents aren't heroes, they're just like me. And loving is hard, it don't always work. You just try your best not to get hurt. I used to be mad, but now I know sometimes it's better to let someone go. It just hadn't hit me yet. The older I get, I used to wonder why, why they could Never be happy. I used to close my eyes and pray for a grown-up family where everything was fine. One that felt like mine. I swore I'd never be like them, but I was just a kid back then. The older I get, the more that I see. My parents aren't heroes, they're just like me. Loving is hard, it don't always work. You just try your best not to get hurt. I used to be mad, but now I know sometimes it's better to let someone go. It just hadn't hit me yet. The older I get. The older I get, the more that I see. My parents aren't heroes, they're just like me. Loving is hard, it don't always work. You just try your best not to get hurt. I used to be mad, but now I know sometimes it's better to let someone go.
헌신적인 사랑을 주신 부모님이 계셔서 이 두 사람이 이렇게 잘 성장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새로이 탄생한 한 쌍의 부부를 위하여 축가가 있겠습니다. 축가는 신부 구예림양의 동생인 구찬모군이 준비하였는데요. 큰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림이 누나 동생 창모라고 합니다. 아, 나를 처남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귀엽다고 하지만 우리 둘이 동갑이야. 매형이 뭘 알겠냐고 살면 알게 된다고 도망가라 했지만 결혼한다 하네요. 누가 누나를 울린다면 매형이 됐건 간에 난 절대 참지 않아. 진짜 이쁜 신부니까 우리 가족이니까 매형이라 부를게. 뭐라고 하든지 가족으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 매형이라 부를게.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 놀라지 말아요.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매형이니까 축하하니까 이러는 거겠지. 데려가 줘서 너무 고마워요. 행복하니까 축복하니까 이제 가족이니까 우리 가족이니까 결혼 축하합니다. 걱정은 하지마, 난 행복하니까. 형 바라만 봐도 나 눈물이 흘러. 매형이라 부를게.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 축하해주세요. 결국엔 매형 우리 가족이니까. 감사합니다.
네, 신부의 친동생이 직접 개사를 하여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더욱 뜻깊은 무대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이제 새롭게 부부로서 첫 걸음을 함께 내딛기 전에 지금까지 헌신적인 사랑으로 길러주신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신부 측 부모님 앞에 서주시길 바랍니다. 잘 키워주신 덕분에 좋은 짝을 만났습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사위 조민영 군과 구혜림 양을 따뜻하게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신랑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신랑 측 부모님 앞에 서주시길 바랍니다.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며느리 구예림 양과 아들 조민영 군을 따뜻하게 안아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양가의 가족을 대신하여 신랑 신부가 감사 인사를 드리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는 여기 계신 소중한 내빈 여러분께서 계셨기에 더 빛날 수 있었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마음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주신 내빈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큰 박수로 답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랑 신부가 새로운 인생의 출발을 위해 첫 발을 내딛습니다. 두 사람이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가는 길에 항상 축복이 있도록 여러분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미래를 향해 신랑 신부 행진!
넘길게요. 안으로만 사진입니다.
끝난 건가요? 이거 제가 하라고요?
뒤에서 안내드릴 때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 죄송한데 조금만 자리 좀 주실게요. 저희 사진 한번 마지막 뽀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카메라 한번 볼게요.
이것으로 신랑 조민영 부부와 신부 예림양의 모두 예식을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반대손으로 쥐고 손 한번 흔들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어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일가 친척, 친지, 친구, 직장 동료 여러분들께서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식사는 이 층에서 진행되오니 하객 여러분께서는 식사를 지참하셔 계단 또는 울타리를 이용하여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메라 마지막 한번 봐주시겠어요? 앞쪽으로 이동하실게요.